공사삼이이공. 안녕하세요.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티에스넥스젠입니다. 티에스넥스젠, 은, 는 동사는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에 설립되어 선박용 탈황설비, 삭스 댐퍼와 발전 플랜트 설비 댐퍼, 전력배전 설비 busway, 전기에너지 저장 시스템, S, 제조 및 판매를 영위하고 있음. 동사는 에이치엘비파워에서 주식회사 티에스넥스젠으로 사명을 변경하였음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을 합병기일로 하여 티에스넥스젠은 존속하며 티에스셀메디는 소멸해산하는 소규모 합병을 진행함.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구십오 년 전자부품, 영상, 음향 및 통신장비 제조 등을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나 이천십칠 년 주 삼광 피에스와의 합병으로 발전설비 댐퍼, 전력설비 busway 제조 판매업을 영위함. 대시 사업부문은 선박 탈황설비 삭스 댐퍼, 발전 플랜트 댐퍼, 전력배전 busway, 전기에너지 저장 시스템, S, 으로 구성됨. 대시 종속기업으로는 산업용 및 공조용 댐퍼, 덕트 기구류를 제조 및 판매하는 에이치엘비 파워 인디어 피비티 엘티디, 인도를 보유하고 있음. 재무 대시 발전 플랜트 설비 댐퍼 및 선박용 탈황 설비, 전력배전 설비 busway 등의 수주가 증가한 가운데 바이오 헬스케어 부문의 매출도 반영되며 외형은 전년 대비 성장 대시 양호한 매출 신장의 영향으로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되며 영업손실 규모 전년 대비 축소, 기타 수지 개선 등에도 중단영업이익 제거로 순손실 규모는 확대. 대시 글로벌 경기 둔화 및 국내 건설 투자 감소세에도 기수주 증가에 따른 선박의 건조량 증가와 신규 바이오 헬스케어 사업의 확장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 기준 장마감 티에스넥스젠의 시가총액은 칠백팔십삼억 원입니다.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. 티에스넥스젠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팔십사 위입니다. 티에스넥스젠의 상장 주식수는 일억 팔백칠십구만 구천육백오십구 주입니다. 티에스넥스젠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.
티에스넥스젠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이십팔 점 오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구 점 이팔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구십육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사백사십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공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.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팔십칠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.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육육 배, 사백삼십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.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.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십삼 번지억 원, 마이너스 오십삼억 원, 마이너스 이십육억 원입니다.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칠 번지억 원, 마이너스 육십오억 원, 마이너스 구십칠억 원입니다. 티에스넥스젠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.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오십육 번지 십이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십이 점 칠구 퍼센트입니다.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. 유보율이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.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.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팔십이 점 육삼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이 점 이팔 마이너스 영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칠십오 점 칠공이며 전일 대비해